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지난번에 주술티비 새로 키운 아이디로 영웅의 길 인스턴트 던전을 이용해서 식인종추장, 진인랑, 독사여왕까지 정수 작업을 했는데요. 이번 진여왕지주도 아이디를 새로 키워서 인스턴트 던전을 이용해서 정수 작업을 해보는 것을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가릉도 폐허동굴. 그래서 인스턴트 던전을 입장을 하기 전에 먼저 정수 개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진여왕지주 정수 1개뿐입니다. 자, 19개 챙기고 가보겠습니다. 하나, 출구 어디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추가로 10마리 더 잡고 정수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분도 지금 진여왕 지주를 하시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되게 오래 기다려야겠죠? 그리고 누가 허풍선이라도 걸면 또 꺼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 키워서 지금처럼 영웅의 길 인스턴트 던전을 이용해서 정수 작업을 하는 게 효율적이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8인가요? 이것까지 잡으면 아홉, 열. 자, 됐고요. 몇 가지 찾나 한번 볼게요. 자, 9개 찾습니다. 11개까지 가볼게요. 이렇게 20마리를 잡았는데도 안 나오는데 확실히 무지장 빨라요. 좋아요. 하나, 10마리 더 잡아볼게요. 여기서 하나. 전표가 조금 있으니까 탐험일지 정수 2배 비서 한번 사볼게요. 메뉴에서 원래는 제가 못 샀던 이유가 전표가 없어서 못 샀었거든요. 기능성 아이템에서 몬스터 일지 정수 2배 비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서 말씀 편의점에서 기능성 아이템 그리고 몬스터 일지 정수 2배 비서 사용할게요. 그러면 조금 더 빨리 얻어지거든요. 자, 10마리 잡아볼게요. 하나, 5마리 잡아볼게요. 바로 나온단 말인데. 둘, 셋, 넷, 다섯. 볼까요? 자, 18까지 찼어요. 금방 차죠? 역시 2배 비서가 좋긴 하네요, 여러분들. 확실히 체감되는데요? 자, 이렇게 진여왕지주까지 몬스터 일지를 달성을 하면서 16포인트 마법 치명무시까지 챙겨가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새로운 아이디, 부캐릭을 키워서 주술사면 최대한 좋고요. 새로운 아이디를 키워서 영웅의 길 인스턴트 던전을 이용해서 정수 작업을 하시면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겠네요. 이상 진여왕지주 나오는 곳 몬스터일지 특수 사냥터 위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